제열세 장. 고고학과 관련된 직업. 과거를 파는 사람들, 그 다양한 이름. 흔히 고고학자라고 하면 영화 속 인디아나 존스처럼 모자를 쓰고 채찍을 든 채 미지의 유적을 탐험하는 모험가를 떠올린다. 그러나 현실 속 고고학의 세계는 훨씬 더 다채롭고 전문적인 직업들로 이루어져 있다. 고고학은 단순히 과거의 물건을 파내는 학문이 아니라 그 물건에 담긴 인류의 역사를 복원하고 보존하며 현재의 우리와 연결하는 모든 과정을 포괄하기 때문이다. 따라서 고고학을 공부한다는 것은 단 하나의 직업이 아닌 과거와 미래를 잇는 다양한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는 여러 갈래의 길 앞에 서는 것과 같다. 이 장에서는 고고학 지식을 바탕으로 활동할 수 있는 다양한 직업의 세계를 소개하고자 한다. 일 점 연구와 교육. 학문의 깊이를 더하고 미래를 기르다. 고고학이라는 학문 자체를 발전시키고 그 지식을 후세에 전하는 역할을 담당하는 분야이다. 대학 교수. 대학에서 고고학을 가르치고 연구하며 후학을 양성하는 직업이다. 자신만의 전문 분야에 대한 독창적인 연구를 수행하여 논문이나 저서를 발표하고 이를 통해 새로운 이론을 제시하거나 기존의 학설을 발전시킨다. 강의와 학생 지도를 통해 미래의 고고학자를 길러내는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며 통상적으로 박사 학위가 요구된다. 국공립연구기관 연구원, 국립유산연구원이나 국립중앙박물관과 같은 국가기관에 소속된 연구직 공무원 또는 연구원이다. 국가 차원의 장기적인 연구 과제를 수행하고 특정 분야의 수중고고학, 항공고고학나 중요 유적의 경주월성, 익산 미륵사지에 대한 심화 연구를 담당한다. 또한 새로운 조사 분석 기법을 개발하고 고고학 정책 수립에 필요한 학술적 기반을 제공하기도 한다. 이 점 발굴조사와 문화유산 보호 현장에서 역사를 지키다. 개발과 보존의 갈등 속에서 우리 문화유산을 직접 지키고 기록하는 한국 고고학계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분야이다. 매장문화재 조사기관 연구원. 도로, 택지, 공장 등 각종 건설 공사에 앞서 구제 발굴을 전문적으로 수행하는 기관의 연구원이다. 이들은 고고학 현장의 최전선에서 지표조사, 시굴조사, 발굴조사를 직접 지휘하고 출토된 유물과 유구를 정리하며 보고서를 작성하는 모든 실무를 담당한다. 고고학에 대한 전문 지식과 함께 강한 체력과 현장 관리 능력이 요구된다. 지자체 학예연구사. 학예직 공무원. 시청, 도청 등 지방자치단체에 소속된 학예직 공무원이다. 관할 지역 내의 문화유산 보존관리 정책을 수립하고 집행한다. 개발 사업 시 매장문화재 관련 협의를 진행하고 지역 내 공립박물관 운영이나 문화재 활용 프로그램을 기획하는 등 문화유산 행정 전문가로서의 역할을 수행한다. 삼 점 전시와 활용. 대중과 과거를 연결하다. 연구와 발굴을 통해 밝혀진 과거의 모습을 일반 대중이 쉽게 이해하고 즐길 수 있도록 연결하는 가교 역할을 한다. 박물관 학예연구사 큐레이터. 국공립 및 사립박물관에서 유물을 수집, 관리, 연구하고 전시를 기획하는 전문가이다. 수장품에 대한 깊이 있는 연구를 바탕으로 특별전을 기획하고 관람객의 눈높이에 맞춰 유물의 의미와 역사를 전달하는 전시 설명문을 작성한다. 박물관의 정체성을 만들고 대중과 소통하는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 문화유산 교육 전문가. 박물관이나 유적 현장에서 어린이, 청소년, 일반인을 대상으로 다양한 교육 및 체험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운영한다. 고고학 발굴 체험, 유물 복원 체험, 역사 스토리텔링 등 창의적인 프로그램을 통해 고고학에 대한 대중의 흥미를 유발하고 우리 문화유산의 가치를 널리 알리는 역할을 한다. 사 점 융합과 확장. 고고학 너머의 전문가들. 고고학은 인접 학문과의 연계를 통해 훨씬 더 넓은 영역으로 확장될 수 있다.
이 책의 저자 또한 고고학의 뿌리를 둔 건축역사 큐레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것이 좋은 예이다. 문화유산 보존처리 전문가 conservator. 발굴 현장에서 출토된 유물은 매우 취약한 상태인 경우가 많다. 보존처리 전문가는 화학, 물리, 재료과학적 지식을 바탕으로 금속, 토기, 목재, 섬유 등 다양한 재질의 유물이 더 이상 손상되지 않도록 안정하고 필요한 경우 복원하여 그 생명을 연장하는 역할을 한다. 고건축 전문가 및 기술자. 사찰, 궁궐, 성곽 등 건축 유적의 고고학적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건물의 원형과 구조, 건축 기법 등을 연구하고 실제 보수 및 복원 정비에 참여한다. 고고학, 건축사, 전통 건축 기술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가 모두 요구되는 전문 분야이다. 디지털 heritage 전문가. 쓰리디 스캐닝, 드론, 지아이에스, 가상현실 브이알, 증강현실 에이알 등 첨단 디지털 기술을 활용하여 문화유산을 정밀하게 기록, 분석하고 새로운 방식의 전시와 체험, 콘텐츠를 만드는 전문가이다. 고고학 지식과 정보통신기술 아이씨티 결합된 미래 유망 분야이다. 문화 콘텐츠 기획자 및 작가. 고고학적 연구 성과와 역사적 사실을 바탕으로 다큐멘터리, 영화, 드라마, 역사소설, 게임 시나리오, 교육용 만화 등 다양한 문화 콘텐츠를 기획하고 창작한다. 고고학적 상상력을 대중의 눈높이에 맞춰 흥미로운 이야기로 풀어내는 스토리텔러이다. 오 점. 과거와 미래를 잇는 전문성. 이처럼 고고학과 관련된 직업의 세계는 매우 폭넓고 다채롭다. 야외 현장에서 흙먼지를 마시며 유적을 발굴하는 연구원부터 실험실에서 유물의 성분을 분석하는 보존과학자, 가상공간에 사라진 도시를 복원하는 디지털 전문가에 이르기까지 이들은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과거의 조각들을 맞추고 있다. 이 다양한 직업들은 과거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와 우리 문화유산을 지키고 공유하려는 사명감이라는 공통의 토대 위에 서 있다. 고고학을 향한 열정은 이처럼 여러 갈래의 길을 통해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를 잇는 의미 있는 전문성으로 꽃필 수 있을 것이다.